오늘도 11월 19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입성을 위한 싸움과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이 첫 번째 싸워야 할 성, 첫 번째로 넘어가야 할 성은 여리고 성입니다. 매우 크고 견고한 성입니다. 이제 싸움이 엄청 심하게 벌어진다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상을 하고 긴장을 하게 됩니다. 그렇지요. 자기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는 전쟁을 시작하는데 어느 누가 두렵지 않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은 <clears throat> 여호수아를 불러서 여리고 작전을 하명하십니다. 2절 말씀 보니까 내가 여리고를 네 손에 넘겨주겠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리고를 넘겨주실 거다. 또 3절 보니까 모든 군사는 매일 한 번 성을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전쟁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아침 산책을 지시하십니다. 매일마다 성을 한 바퀴씩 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게다가 제7일에는 일곱 제사장이 일곱 양각 나팔을 일곱 바퀴를 돌고 나팔 소리에 맞춰 백성들이 큰 소리로 외치면 성이 무너진다 말씀하셨습니다. 와, 여리고성이 무슨 옛날 서울의 와우 아파트도 아니고 소리를 치면 무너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듣고 속히 아멘만 했을까요? 아마 속으로 이게 뭐야? 하나님이 전쟁을 무슨 산책 정도로 생각하시나 하고 마음속으로 약간의 의심되는 생각은 하지 않았을까요? 아마 저 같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아니, 전쟁을 앞에 두고 산책이라니, 그 무시무시한 여리고성을 점령해야 되는데 군사작전을 세우고 어떻게 편성할지, 전쟁을 어떻게 벌일지, 전위대 후위대 보급은 어떻게 할지 이런 걸 세워야 될 텐데, 하나님께서는 성을 매일마다 한 바퀴를 돌라고 하시고 일곱째 날에는 제사장이 나팔을 불 때 일곱 바퀴를 돌면서 소리를 치라 하시니, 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라는 그런 의구심, 이런 게 전혀 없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런 마음의 의구심은 들었지만 말은 하지 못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마음과 믿음으로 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여호수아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었던 근거가 어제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군대 장관을 통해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말은 너의 경험과 지식보다 하나님의 뜻과 말씀의 옷을 입고 말씀을 신고 따르라고 하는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군대 장관을 만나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거룩한 땅이라 하는 말씀을 듣지 않았다면 아마 마음이 아멘 하고 곧장 따르기에는 쉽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의 경험, 너의 능력, 너의 판단, 생각은 벗어버리라. 하나님께 순종해라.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라 하는 뜻을 이미 특별 명령으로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앞장서서 나아갈 수가 있었던 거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10절에 특별 명령을 여호수아에게 추가하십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6장 10절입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예, 그렇습니다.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아라. 여러분, 군사들이 성을 돌면서 얼마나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라 그러셨거든요. 그런데 군사들은 아마 돌면서 이게 무슨 싸움이야, 속으로. 이게 무슨 전쟁이야. 우리 대장 참 이상해. 별스러운 명령을 내린다. 어떻게 한마디도 내지 말라고 하는가. 살다 살다 별스러운 싸움을 다 보겠다. 이런 말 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했을 겁니다. 하나님도 다 아시고 아무 말도 내지 말아라. 의심하지 말아라. 한 사람이 의심하면은 옆에 사람도 그렇지, 이상하지, 이렇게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무 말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호수아는 함구령을 분명히 내렸습니다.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사람의 승리는 말에 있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에 있음을 믿습니다. 말로 이기는 거 아닙니다. 순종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와 능력으로 이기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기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을 수가 있습니다. 말 많은 사람이 무서운 것이 아니고 순종하는 사람이 무서운 사람입니다. 똑똑한 사람이 이기는 것이 아니고 우직한 믿음의 사람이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순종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의 길을 묵묵하게 묵묵하게 마음속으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서 승리하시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